전도재해가 많은 건설기계의 종류와 안전대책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전도재해가 많은 건설기계로는 굴착기, 고소작업대, 이동식 크레인, 항타기, 항발기가 있습니다. 안전대책으로는 유도자를 배치하고 지반의 부등침하 방지, 갓길의 붕괴 방지, 도로 포개 유지 등의 조치를 해야 합니다. 지반 지지력을 확인하고 부족 시 다짐, 치환, 철판의 설치 등으로 지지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절성토 선단부의 거치를 금지해야 합니다. 아우트리거는 최대로 확장하여 설치해야 합니다. 와이어로프 및 달기구의 손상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정격하중을 준수해야 합니다. 인양 시 훅과 인양물의 무게중심을 일치시켜야 합니다. 인양 상태에서 붐의 급회전, 급정지를 금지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